영어 써지지? 에, 오늘은 대모산을 올라 보겠습니다. 저번처럼 오늘 또 이게 맨발로, 맨발로 대모산을 올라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 계단을. 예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나 온다고 일부러 오셨대.
아, 일단은 계단을 이 험하니까 이쪽으로.
근데 그 카메라를 어디서 샀어요?
응, 응. 아, 이 카메라는 어, 잠실 롯데의 하이마트에서 샀는데, 내가 이 카메라를, 이 카메라를 살 때 좀 조심해야 하는 게 있어요. 뭐냐면, 이 카메라는 <clears throat> 내 이 기능을 잘 알고 막 쓰고 그래야 하는데, 어, 설명을 잘 해줄 수 있는 그런 점포에 가서 카메라를 사야 돼.
아,
어, 왜냐면 여기 설명서 가지고는 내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도 있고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.
네.
그래서 <clears throat> 어, 거기도 내가 처음에 한번 딱 가서 카메라를 어, 이것저것 한번 물어봤어요.
네.
물어보니까 그 직원이 카메라 여러 개를 가지고 막 설명을 해주더라고.
네. 아,
어, 그래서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<clears throat> 몇 군데 점포에 가서 물어보려고 이제 갔었는데 그 직원 설명이 충분하더라고.
네. 아,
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돈 찾아가지고 바로 샀어.
아, 얼마 줬어요?
<laughs> 이거 그때는 백이십오만 원인가 얼마가 줬는데 아마 지금은 이제 한 백삼십만 원 좀 넘을 것 같아.
네.
예.
근데,
이, 이 카메라가 <clears throat> 이 찍기 참 좋게 나오는 카메라예요.
아, 그렇구나.
예, 카메라가 좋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 칩이 다섯 시간 이상 저장할 수 있는 가장 용, 가장 용량이 큰 칩을 사.
네.
예, 그래야 뭐 하루 종일 찍고 이것 찍고 이렇게 하고, 배터리는, 배터리는 딱 구십 분이에요. 예.
아, 충전을 시켜서 쓰는구나.
아, 이제 촬영하고 나서 항상 이제 충전하는데, 전기로, 이제 실내에서 할 때는 전기로 해서 직접 이렇게 쓸 수 있게 나오는데, 또 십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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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러니까 이제 구십 분 이상 찍을 일이 있을 때 이제 전기 시스템을 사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매장에 그게 없더라고.
네. 네. 네.
인터넷으로만 사야 한다네.
아.
<laughs>
근데 그거를 어떻게 배워서 유튜브를 찍는 거야?
이거 하나하나 하다 보면 <laughs> 하게 돼. 하나하나. 편집도 이것저것 이렇게 해보면 다 되고, 이거 하는 동안에 이제 시행착오가 있어서 그냥 잘 못하다가 지어, 지어져 버리기도 하고, 또 촬영할 때 스피커 스위치를 모르고, 모르고 안, 안 켜버리고, 입력 측, 출력 측 스위치 켜야 하는데 그 한쪽이 안 켜버리고 잭을 잘 못 꽂아버리고 <laughs> 시행착오가 몇 번 있었지.
아. 아. 네. 근데 젊은 사람들은 금방 하겠네.
금방 하지. 예.
음.
근데 여기 맨발로 다니기 참 너무 좋으네요. 이게, 이게 촬영을 예, 산만 이렇게 딱 비치면 재미가 없더라고요.
아.
보면 길하고 산하고 같이 해야 실증이 안 나, 이렇게.
네. 아.
이게, 이게 하다 보니 또 방법이 생기더라고요. 어, 길하고 산하고. 지금 대모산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조금 올라가면 여기서부터 등성이가 가기 때문에 이제 별로 높지가 않는데, 여기도 일자산처럼 등성이가 이렇게 길어. 근데 일자산은 쭉 거의 이렇게 가는데, 여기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 세 번 정도 해야 돼.
아. 아.
이 산은.
근데 일자산이 참 좋은 것 같아요.
일자산이 이보다 더 순하지, 이보다. 이게 나무도 우거지고 너무 좋아. 가을에 오면 아주 단풍이 또,
천천히 좀 가.
어, 그래요.
아이고, 힘들어라. 엄청 높다. 천천히 가야 보이겠다.
응, 내가 여기에서 좀 기다릴게.
예?
여기에서 좀 기다린다고. 저쪽 방향에서 온 사람하고 여기서 만나서 흙이 참 좋아요. 아, 좋아. 이제 등성이 다 올라왔어요. 그렇게, 예, 등성이 다 올라왔어.
여기 이제 아까 수서역에서 올라오는 길인데, 여기 이제 묘가 하나 있는데, 이 묘는 참 좋아. 왜냐면 벌쳐올 일이 없어. 항상 이들이 <laughs> 길에, 길가에 있어 가지고 여, 어, 이 어르신이 안 심심해. 하루 종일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서.